차요테는 제가 처음 보거든요.
예, 예.
차요테 이건 어떤 건가요?
차요테는 외국에서 들어온 품종인데 원산지가 멕시코,
네. 그렇죠. 저 처음 보는 거예요. 멕시코 자, 그, 예.
저 아열대 지방의 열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건 어떻게, 그러니까 생으로 먹는 거예요?
생으로도 먹고 요리도 해도 되는데 이거는 무, 오이, 무, 박 이 세 가지를 합체해 놓은 식품이에요.
예. 오이랑 무랑 박이랑 세 개를 합쳐놓은 맛이다.
박. 예.
궁금하다.
그래서 장점 중에 하나는 식감이
예. 예. 아삭아삭한가요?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좋고,
아. 그리고 이거는, 아, 예. 열매마, 아, 마, 마 종류는 생긴 건 되게 못생겼는데 또 건강에는 좋을 것 같은데요?
열매맛. 예. 어, 마는 옛날부터 산속의 장어라고 기력 회복에도 좋고,
예. 근데 이게 그 마처럼 안 생겼는데요? 원래 마가 이렇게 생겼,
마는 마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땅속에 크는 마도 장마, 단마, 주걱마, 뭐 모양이 여러 가지 그런 형태가 있고, 요거는 열매.
아, 예, 예, 예. 음, 열매고, 예.
그래서 열매마도 이름이 열매마, 하늘에서 큰다 하죠 하늘마, 우주에서 큰다 우주마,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아, 아. 그럼 이제 대표님 이 두 가지를 갖고 나오셨는데, 어, 차요테가 이름도 어려운데, 차요테가 다이어트, 고혈압, 당뇨에 좋다고요? 좋다고요?
좋고, 이게 특히 장점은
예. 예, 예, 예.
채소나 과채 중에 엽산이 있다는 식품은 이 차요테가 엽산이 있어요.
엽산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엽산은 여성분들이 꼭 먹어야 하는 영양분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그렇죠. 엽산은 빈혈이랑 연관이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대표님이 이 약간 특이한 작물을 재배하시게 된 계기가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지금 우리 한국도 이제 아열대화, 온난화가 되어가고 있고, 또 새로운 작물들이 이제 재배가 되어야 되고, 뭐 지, 김해, 진영, 창녕, 창원, 단감이 강원도 쪽으로 쭉 올라가듯이 사과도 올라가듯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예. 음. 예. 사과도 많이 올라갔어요. 예.
그래서 아열대 작물을 찾다 보니까 농사짓기 아주 수월하게 되는 거죠.
음. 예. 아. 그렇죠.
약도 안 쳐도 되고, 심으면 잘 크고, 또 기호성도 좋고, 그걸 찾다 보니까 이 건강, 국민의 건강 중에 지금 일 등으로 치는 게 열매마, 차요테.
예. 어, 그렇죠. 예. 음, 아. 근데 이제 이게 되게 좋긴 한데 사람들에게 이제 대중적으로 인식이 안 되면
인기가 지금 안, 안, 안 알려졌죠.
예? 그러니까 제가 그거, 그거가 조금 애로사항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좋은 건데 아직 사람들이 이 제품에 대해서 잘 몰라. 그, 그 지금 이게 홍보하세요, 빨리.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함양의 홍보를 일 년에 두 번씩 티비에다가
예. 예. 아, 아, 그 어디에서?
여섯 시 내 고향도 나가고 케이엔엔 방송에서 하는 어, 생생 뭐 정보 나가고 두근두근 경남도 나가고.
아, 예. 생생정보. 아. 아, 두근두근. 그, 그 좀 도움 됐습니까?
<laughs>
도움 되긴 될 거예요. 몰랐는데 이런 또 제품이 있다는 거 아니까.
근데 작년까지는 방송 나가면 딱 팔리는데 올해 들어서 경기가 안 좋은 거 어찌 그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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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좀 맞아요. 예.
아, 올해는 안 팔리네.
아, 아, 그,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예.
두근두근 경남도 나가고, 응? 굿모닝, 굿모닝 아침인가 거기에도 나가고 했는데도 안 나가고.
아, 예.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함양을
예.
백두대간 자락에 아주 산골 중에 산골 함양을 알리는데 일조를 하면서 우리 특이한 농산물도 좀 알리고.
아, 함양 좋아요. 제가 가봤는데, 예. 예. 그러면 이 농산물은 그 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아열대 작물이니까 겨울에는 생산이 안 되고,
예. 음, 음, 음.
서리가 오기 전에, 그러니까 서리가, 서리 피해가 없을 때 고추 심을 때 요걸 모종을 심어 가지고 칠월 달부터 서리가 올 때까지, 그러니까 시월 중순, 시월 말까지
예. 아, 예. 그렇구나. 예. 그럼 생으로 먹어도 되고, 요리해서 먹어도 되고.
요리를 해서 먹어도
아, 일단은 가셔야 되니까 제가 그만 부자께서 식감 좋고요.
식감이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어, 외갓집 꿀 농장입니다. 그래서 꿀사과도 있고, 어, 또 감도 있고, 예. 여기는 산무농법으로 맛을 살린, 그래서, 어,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꿀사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창녕군입니다. 창녕군에서는, 어, 여기 경옥고, 경옥고 명인이십니까?
네.
<laughs> 네, 예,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어, 경옥고를 만드신 명인이십니까?
네. 네.
네. 그러면 경옥고는 이제 한방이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어떤, 음, 효과가 있는지 알려주십시오.
음, 경옥고는 보통 시중에 나오는 거는 인삼으로 만든 경옥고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산삼을, 네, 요 산삼을 건조시킨 분말을 어, 산삼으로 만든 경옥고입니다.
아, 예. 아, 이게 산삼이네. 예. 예. 아, 산삼으로, 그 일반 경옥고랑 산삼으로 만든 경옥고랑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어, 인삼에는 사포닌이 스물다섯 가지가 검출이 되면은, 네, 산삼은 백오십여 종이 검출되는 게 산삼인데요.
사, 그쵸, 사포닌이 있죠. 예, 예, 예. 엄청나게 종류가 백오십 가지나요?
효능이, 네, 효능이 약 여섯 배 정도 차이 납니다.
아, 대단하다. 예, 아,
예, 산삼 경옥고를 한 열흘 정도만 드시더라도 몸에 피곤이 싹 사라집니다.
예. 아,
자, 오장육부의 면역 기능을 급상승시켜서, 그러니까, 어, 보통은 사람이 나이를 먹는 거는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져서 사람이 나이를 먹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몸의 기능이 이제 제 역할을 점점 못하게 되죠.
네.
예.
그러니까 산삼은, 그러니까 산삼 경옥고를 장복을 하면은 사람이 늙어가질 않습니다.
예. 예. 어, 그 제가 생각할 때는 노화가 좀 지연이 된다.
네, 네.
예, 이렇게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그 책에 보면은 뭐, 어, 내가 도, 어, 경옥고를 육십 년 먹었더니 내 나이가 육백 살이 되더라, 이런 식으로.
예. 예. 아, 그만큼 장수하고 건강한데, 예, 도움이 된다.
네. 예.
예. 가격은 그러면 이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그럼 이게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편하게 되어 있다, 그죠?
삼십육만 원입니다. 네.
보통 경옥고 하면 이렇게 한으로 된 걸 생각하는데, 아, 공진, 아, 아, 경옥고, 아, 제, 맞아요.
아니요, 그거는 공진당, 예, 침향, 뭐 이런 거고.
그럼 이거는 이렇게 뜯어서 먹기 좋게 일회용으로 되어 있다, 그죠?
네.
예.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뭐 가격대가 다 이게 다 틀립니다.
음, 그냥 주로 삼십육만 원짜리가 많, 이거는, 치- 이거는 칠백만 원짜리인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컨벤션 센터에서 제일 비싼 거 아닐까 생각되거든요.
저희들은 이렇게 칠백만 원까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산삼이 사백팔십 불이 들어가고요.
예.
요거는 중환자들
산삼이 사십, 사백팔십 불이.
사백팔십, 네.
그러면 칠백만 원의 가치를, 아, 중환자들한테 먹으면 기력 회복에 정말 도움이,
그러니까 환자들이 보통 치료받다가 좀 현, 효과를 못 보는 그런 분들은 약을 먹으면은 내 몸에 흡수가 돼야 되는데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약이나 영양분이 내 몸에 흡수가 안 됩니다.
예, 예, 아, 예, 음, 예, 네네네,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조금이나마 오장육부의 회복을 조금 빨리 해가지고 음식을 먹거나 약을 먹거나 내 몸의 흡수력을 좀 돕기 위해 가지고 조금 산삼을 강하게 드시는 거지.
예, 음, 예. 아, 집중적으로 고, 고농축 영양을 섭- 섭취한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아, 예. <laughs>
예. 그래서 가격이 그렇고, 아, 정말 다양하다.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까지.
네, 요는, 자, 요게 이제 사 개월치인데요.
예. 음. 예, 예.
산삼이 사십 뿌리 들어갑니다. 자, 산삼을 요걸 생으로 한 뿌리 드시면은 삼분의 이는 대소변으로 배출이 되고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내 몸에 흡수가 되는데, 그 산삼을 장복을 하기 위한 방식으로 요게 사 개월 드시는 거죠.
아, 예, 예. 음, 예. 음. 아, 이거는 부모님한테 뭐 선물하고 하면 좋겠다. 그죠?
아, 본인이 드셔야지요.
아, 저요?
<laughs> 제가 고객님들 얼굴만 보면은 오장육부를 다 읽습니다.
<laughs> 예. 네네. 저, 저는 어떤 것 같아요?
속에 열이 많으시네요.
아, 열이요?
네.
아,
속에 열이 많은 분들이 체질적으로 몸 바깥은 찹니다.
예, 예. 맞아요.
네.
예, 차가워요.
보통 손발도 차고, 그게 이유가 속에 열이 많기 때문에 인간의 말초신경에서 찬기운을 받아들여 가지고 몸을 식히려고 자기 몸을 자기가 치유하기 위한 방식입니다.
손이 찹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아, 제 얼굴 이미 보시고 파악하셨어요?
아, 제가 그래도 약 만드는 국가무형문화재가 그 정도는 봐야 되겠지요?
<laughs> 그, 장기는 어디가 좀 취약 지역, 취약, 취약한 제도 몸에 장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람이 나이를 먹는다라는 거는 오장육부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이를 먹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나이를 먹으면은 보통 우리가 한 사오십 대면은 인체 노안을 느끼지요.
예, 예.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오장육부의 기능입니다.
맞아요. 예. 아, <laughs> 아유, 저, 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오시면 삼도 같이 판매를 하니까, 예, 산삼주도 있고 경옥고도 있고 산삼도 있으니까 오셔서 또 한번 한국의 무형문화유산, 예, 경옥고 명인분도 만나서 설명도 들으시고, 예, 건강 제품도 건강을 어, 지켜주는 제품도 여러분들 시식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시식도 해드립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서 시식을 어떤 걸 할 수가 있어요?
아, 우리 지금 저 특별 행사는
예.
이 집에 칠백만 원짜리 사 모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이- 아 이거예요. 제가 한번 여러분 대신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우리 뭐 뭘 드시든 뭘 드시든
음, 음.
물.
네, 여기는 창원입니다. 창원에는 단감이 또 요즘 많이 유명하고요. 여기 단감으로 <laughs> 만든 게 많이 있네요. 단감 식혜, 단감 젤리, 어, 그 다음에 단감 잼도 있고, 단감 즙도, 이렇게 단감으로 만든, 예, 즙도 있고, 식초도 있고, 예, 꽃차, 고추장. 예, 여기는 창원간입니다. 그래서 창에 그린 창원시 농수산 특산물 통합 브랜드. 예, 여기 창원 단감 쪽이고요. 멸치가 많은데 그 창원에서 나는 건가요? 창원에 아니면 다른 지역 거를 같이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어, 창원에서 나는 거예요.
창원에서, 예.
남해안 멸치를 이제 어, 남해안 멸치는요, 이제 선장들이 이제 잡아 오시잖아요.
그 창, 네네. 네네.
선주들이.
예.
그러면 통영이랑 마산에서 경매를 해요.
아, 통영이나 마산 어시장에서 경매를 해가지고, 예, 예.
네, 두 군데서 경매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같은 멸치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도 마산에 멸치가 나온다는 걸 아셔야 되는데 어, 사람들이 많이 몰라, 모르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아, 저도 몰랐는데요.
그래서 통영 멸치만 많이 이제 홍보가 돼 있고 지금 마산도 홍보를 많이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 약간 색깔이 보면 약간 붉은 빛이 돌아요. 요, 요 멸치가.
어, 요거는 이제 새우 먹은 멸치라고 얘기하거든요.
그건 어떻게 틀릴까요? 아,
이제 새우 먹는 계절이 잠시 있어요. 그때 멸치가 몸이 부드럽고 많이 육수가 나요.
예, 예.
근데 어, 요거는
아, 그러면 이게 분명히 주, 주바라고 적혀 있거든요.
어, 사실은 주바 이런 말은 쓰면 안 되는 말인데, 그렇죠?
예, 좀 낯설어 가지고. 그러면 이름
대멸이에요, 대멸. 근데 이제 주바, 구바 이런 거는 멸치 구분할 때, 예, 이건 대멸, 중멸, 뭐 대멸, 자멸 이런 식으로.
대, 대멸이라고 한다고요? 아, 대, 아, 큰 멸치, 중멸은 자- 중간 멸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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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대멸 이게, 아, 얘가 새우를 이제 먹어서 이렇게 색깔이, 아, 배 쪽에 약간 주황색을 띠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아, 대멸, 중멸. 아, 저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네네. <laughs>
그러면 사장님, 그러니까 멸치를, 좋은 멸치를 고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 사실 좋은 멸치는 배가 안 터졌어요.
아, 배가 안 터졌어요?
네네.
아,
그리고 좀 도도하게 고개를 빳빳이 들고 쫓볕한 거.
한 골라줘 보세요.
어, 자, 요런, 요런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요렇게, 요런 멸치들이 좋은 멸치예요.
아, 그, 그러니까 어, 배가 좋은 멸치, 여러분 좋은 멸치는 배가 터지지 않고 고개가 좀 도도하게 이렇게 딱 들고 도- 어, 약간 자존감 있어 보이는 그런 멸치가 좋은 멸치라고 합니다.
예.
요렇게 생긴 녀석. <laughs> 아, 네.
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어,
그래서 왜 남해 죽방염 멸치는 가격이 대단하더라고요.
어, 죽방이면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좀 쉽지 않죠. 그 하기가.
네, 거기 사실은 그 멸치를 만들기 위해서 더러운 거를 잡는, 더러운 거를 건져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멸치 자체가 부드러워요.
어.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짠맛도 없고. 네, 그래서 저는 그 멸치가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그 옛날에 진상품으로도 그걸 했고, 어, 그리고 멸치 그 상태를 보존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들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저희가 제일 많이 죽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중맹 중에서 죽방 멸치를 많이 하는 쪽이 있거든요.
진짜? 아, 아, 사장님, 그, 예, 명함 주세요.
명함을 하나.
그러면 건어명가 동해인가요?
네, 그러면과 동해상에.
예. 자, 근어명가 도매상에서 죽방 멸치를 가장 많이 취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물량은 안 많습니다.
네. 네.
자연히 훼손되는 관계로 죽방이 너무 귀해졌어요.
예. 그렇죠. 죽방이 맞아요. 많이 귀해졌어요.
네네.
그러면 그 가게는 어디 있어요?
어, 어시장에 농협이 있어요.
예.
그 부근에 동해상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여러분 동해상에 가면 예, 또 좋은 멸치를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산 어시장의 동해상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요거는 조금씩 이렇게 판매를 하나 봐요.
네.
아, 여기는 어디서 오셨어요?
합천이요. 경남 합천이요.
아, 합천에서 오셨어요?
네. 네.
사장님이세요?
네네네.
네, 서, 그 홍보하세요. 유튜버예요.
네, 안, 어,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별아래 사과농원입니다.
아유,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청년 농부들 저희 두 명이서.
아, 청년농부들.
네네네네. 네.
그러면 자, 별아래 사과농원은 어떤 곳입니까?
<laughs> 네네네. 어, 저희는 맛있는 사과를 키워서 그 맛없는 사과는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적어서 네, 맛있는 사과를 만 네.
네. 아, 그러면 사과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사과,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어, 색깔이 좀 붉어요.
네네네. 네.
그죠?
네, 이거는 부사입니다.
요거, 어, 여기 감홍이에요?
가을부사. 요거는 감홍이고요. 네네.
그 제가 감홍은 어떻게 알았냐면 문경에 갔을 때 이게 비싸면서 당도도 좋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문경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사과계의 명품이라고 얘기하는 네, 사과입니다.
하, 한번 손으로 들어봐 주세요. 제가 찍고 있으니까.
네네. 아이고.
감홍은 야, 사과가 일단 규, 커요, 그죠?
네. 네, 커요. 대가 품종입니다.
옆에 거랑 한 비교 좀 해주세요.
네, 네.
<laughs> 옆에 거는 작은 애는 무슨 사과예요?
네, 부사입니다.
부, 부사고 오른쪽에는 감홍이고, 아, 아, 좀 애기고 부모, 그, 그죠?
부사. 네네. 감홍이요. 네. 네, 까칠까칠해요. 네.
차이가 나네.
네네네.
아, 진짜인데요?
네, 까칠까칠해요. 사과 자체가.
가, 감홍은 가격대가 일반 사과랑 비교해서 얼마 정도 더 비쌉니까?
네. 조금 더 비쌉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다고 보시면.
삼십 퍼센트 정도?
네. 네.
아, 그러면 여기 합천에서도 감홍이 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요즘 원래 사과 작황은 어떻습니까?
어우, 또 안 좋아요. 그래서 사과값이 비싸요.
그렇죠.
네.
전체적으로 과일이 다 올라가지고, 예, 아, 예.
네네네. 사과가 많이 전국적으로 날씨 때문에 많이 썩어가지고 탄저병이랑 이런 것 때문에 네, 생산이 안 됐어요.
아, 그, 맞아요.
그래서 올해 사과가 비싸요.
그러면 요건 이렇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이렇게 새콤달콤 맛있는 부사 해서 별 아래 사과농원에, 예, 그 요건 얼마씩 이렇게 받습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저희 지금 원래 만 삼천 원인데 지금 만 이천 원에 팔고 있어요.
예, 만 이천 원에.
네, 특산품, 네, 기간 동안만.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요즘은 보통 이제 이렇게 농업을 생산하는 건 일 차잖아요.
네.
그러니까 또 육 차 산업 해가지고 사과를 가지고 또 다른 계획은 없으십니까?
네네네. 네.
청년 농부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예, 제가 청년 농부 좋아하잖아요.
현재는 네네네. <laughs> 현재는 네네네.
네.
집, 집까지만 하고 더 위에까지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아, 집까지요?
네. 네.
저번 어디 갖고 오셨어요?
어, 집은 오늘 가지고 오지 않아서 저희 사과만 올해 일 차 생산만.
아, 사과만.
네네.
아, 그러면 이제 별 아래 사과 농원의 사과가 어, 제일 장점 두 가지만 이야기해 주세요.
네, 맛이 진합니다. 다른 사과에 비해서.
맛이 진합니다.
네네.
예, 또, 예.
그리고 색깔이 다른 사과에 비해서 엄청 밝아요. 네.
색깔이 좀 밝은 색깔은 정말 사실은 좀 빨갛다고 하나 더?
네네. 네네.
예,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네네네네. 어, 나무를 좀 넓게 심어가지고, 예, 촘촘하게 안 심고, 일조량을 많이 볼 수 있게, 예, 나무를 넓게 심어서 키우고 있어요.
예. 아, 그러면 대표님 요즘 사과 농장에 보니까 사과나무에 이렇게 주렁주렁 달린 것보다 길쭉하게 이렇게 그 재배 방법 혹시 쓰시나요?
네네네. 네. 아니요, 그렇게 말고 저희는 옆으로 넓게.
아, 옆으로 넣을게요.
넓게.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냥 나무를 넓게 심어서 햇빛이 다 잘 볼 수 있게, 오랫동안 햇빛을 볼 수 있게 일조량이 좋게끔 만들어요.
예. 아, 그 새로운 기술인가요?
옛날부터 했던 건데 이제 농민들이 점점점 이제 양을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질보 양보다는 질이 더, 네, 그래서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질이죠. 조금 좋은 품질을 가격 조금 더 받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이 사과를 드-, 사-, 먹고 싶다 그러면 어디로?
네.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창원시 로컬푸드, 네, <laughs> 네.
예, 안 그래도 저도 그거 보고 이야기했어요. 자, 창원시 로컬 푸드 직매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도계 지점에 동창원 농협에 도계 지점에 가면 로컬 푸드 있고, 어, 경남 통합센터는 어디에 있나요?
그 창원시청 옆에 농협중앙에, 예.
아, 그래서 로컬 푸드에는 골고루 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네네.
그죠?
사이트는 네이버에서 별아래 사과농원 검색하시면은 네,
아, 네이버에, 아, 별아래 사과농원. 요즘 네이버 검색 안 되면 안 되나 봐. 다 네이버 검색하면 나와요.
그렇죠. 대한민국 거의 열 명 중 아홉 명이 네이버를 이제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네.
예. 예. 아, 별 아래라고 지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 합천이 이제 뭐 공기도 맑고 이제 별이 잘 보이는
예. 아, 반짝반짝 별이 잘 보이니까 그 아래 있는, 예, 농사가.
네, 그걸 이제 그걸 네, 이제 생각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많이 많이 파세요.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